서현역 칼부림 사건. 2001년생 올해 나이 22세 최원종이다. 2023년 8월 3일 17시 55분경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서현동의 AK플라자 분당점에서 22세 최원종이 인도를 향해 차량을 돌진한 뒤 불특정 다수에게 칼부림을 일으킨 사건이다. 2023년 8월 3일 17시 56분경 서현역 AK플라자 분당점 2층 출입구 앞 도로에서 아이보리색 기아 더 뉴 모닝이 인도를 향해 돌진하여 부상자가 발생했다. 이후 연석을 들이받아 앞바퀴 휠이 빠지고 타이어에 바람이 빠져 차량 운행이 불가능해지자 도보로 백화점 2층 내부까지 들어가 준비한 칼로 주변에 있던 행인 2명에게 무차별적으로 상해를 입힌 뒤 에스컬레이터를 통해 1층으로 내려가서 행인 7명에게 상해를 입히는 칼부림 사건이 발생했다. 범인은 행인뿐만 아니라 직원 등 지나가는 모든 사람에게 무차별적으로 흉기를 휘두른 것으로 알려졌다. 범행에 사용된 흉기는 2점이며 한 점은 백화점 내에서 보안 직원에게 휘두르다 떨어뜨렸다고 하고 나머지 한 점은 경찰에 의해 검거되기 직전 주변 화분에 버린 것이 목격자의 제보에 의해 경찰에게 발견되었다. 18시 5분경 경찰이 피의자를 긴급 체포했다. 목격자 2명이 서현지구대에 직접 찾아가 신고했고 근무 중이던 모 경장이 뛰쳐나가 인근 사거리에 멈춰 서성이던 범인을 체포했다. 범인은 배달 대행업을 하던 2001년생 남성 최원종으로 2023년 8월 4일 JTBC에 의하여 신상이 공개되었다. 사건 발생 후 30여 분 만에 백화점 바깥으로 나와 배회하다 지구대 경찰관에게 긴급 체포됐다. 최원종은 체포 직후 피해망상을 호소했으며 최초 경찰 조사에서 불상의 집단이 나를 청부살인하려 했다. 부당한 상황을 공론화시키고 싶었다. 특정 집단이 나를 스토킹하며 괴롭히고 죽이려 한다. 그들이 나의 사생활을 전부 보고 있다라고 알 수 없는 진술을 반복하였다. 마약간이 검사에선 음성 결과가 나왔으며 음주 상태에서 범행을 저지른 것도 아닌 것으로 확인됐다. 하지만 대인기피증으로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정신의학과 진료에서 조현성 성격장애 진단을 받은 것으로 드러났다. 최원종은 과거에 특목고를 지망했고 중학생 때엔 올림피아드 대회에 나가 입상했다는 것이 밝혀졌다. 그리고 현재 국립대 4학년에 재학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번 범행 외 별다른 범죄 경력은 없는 것으로 파악됐다. 경찰의 범행 동기에 관해서는 사람을 죽이는 방법으로 경찰의 관심을 끌고 싶었다. 관심을 끌어 나를 괴롭히는 스토킹 조직을 세상에 알리고 싶었다고 밝혔다. 사형이 시급해 보인다. 법무부는 뭐 하는 걸까?